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의 로고를 파랑새에서 X로 바꿨죠. X. 어. 이거 이제 이렇게 X, 자기가 손으로 이렇게 X자를 만들었는데, 그 제가 지난번에 이거 한번 설명해 드렸죠. 그 Sign of Osiris Reason이라고 이 일종의 이것도 심벌리즘인데, 그 이 일론 머스크가 이런 자세를 여러 차례 취했어요. 여러 차례. 어. 근데 이제 그 이렇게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메이슨들이, 프리메이슨들이 똑같은 자세를 취하고 있죠. 어, 앞치마하고. 어. 이게 오컬트 사인이에요. 어. 그 이 오시리스라고 이집트에 그 있잖아요. 신. 그걸 이제 상징한 건데, 이렇게 뭐 엠마 왓슨이라든지 헐리우드 애들 또 동일한 이런 어떤 자세를 취하는데, 어, 여기엔 또 약간 복합적인 의미가 있어요. 지금 이 사진 보시면 이 그 메이슨들이 이거 하고 있고 이 자세를 설명하는 거에 이렇게 그 오시리스 이 알파벳 하나하나마다 숫자가 부여돼 있죠. 숫자가. 어. 이게 이제 수비학, 뭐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수비학, 게마트리아. 이 수비학이 카발라에서 나온 거예요. 카발라에서. 그래서 일루미나티의 위에 카발라가 있는 거 아니냐. 제가 자꾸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이게 카발라에서 나온 거예요. 수비학이란 거는. 원래는 이제 그 히브리어 알파벳, 그 히브리어 알파벳에 각각 알파벳마다 숫자가 부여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 한글로 치자면은 기역이 일이고 니은이 이고 디귿이 삼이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히브리어 알파벳에 이제 이런 게마트리아 숫자가 부여돼 있다면 영어 알파벳에도 숫자가 부여, 숫자가 부여돼 있어요. 동일하게 영어 알파벳에도. 근데 영어 알파벳에 그 X는 부여된 숫자가 이십사예요. 이십사. 이 수비학 잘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십사는 수비학적으로 계산하면 육이죠. 이 더하기 사는 육. 그래서 사실 X가 육을 상징해요. 육. 엑스엑스엑스라는 얘네 트리플, 트리플 X라고 영화 있었잖아요. 트리플 X. 그게 육육육이에요. 육육육. <laughs> 그러니까 이런 어떤 상징주의, 이 일루미나티의 어떤 심볼리즘을 알면은 굉장히 많은 게 보여요. 눈이 뜨여요. 그냥 보여요. 어, 어떤 대중 미디어나 영화나 팝송, 무슨 케이팝 이런 데서 아, 얘네들 또 지금 심볼리즘 하고, 하고 있네. 이게 보여요. 이걸 알면은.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모르죠. 모르는 사람 모르는데 이걸 알면 보이는데, 이 게마트리아, 그러니까 일루미나티가 수비학을 쓰는데 수비학은 원래 카발라에서 나온 거다. 카발라. 근데 이 X라고 바꿨잖아요. X. 육.
어. 그리고 이렇게 계속 어떤 동의 이 X 이 자세를 취하고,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어떤 사람인지를 이제 어떤 보여주는 거죠. 이 일론 머스크의 엄마 그 메이 머스크라고 있잖아요. 그 여자 원래 모델이었던 그 여자 <laughs> 지금 보시면 어 육백육십육 육육육 사인 하고 있죠. 어, 전시안 하고. 어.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 집안이 이런 집안이에요. <laughs> 이런 집안이고 뭐 일론 머스크도 동일하게 이제 그 육백육십육 육육육 사인 하고 있죠. 어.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 유명하죠. 그 할로윈 때 이렇게 입고 나왔는데 얘가 그 이 가운데 그려진 걸 잘 보면 정확하게 바포멧이죠. 바포멧. 바포멧이 그려져 있는데 얘가 무슨 헐크처럼 바포멧 옷 입고 자기가 바포멧의 용사가 되겠다는 거야? <laughs> 그리고 이제 이 바포멧 자, 자세히 보면 바포멧이 거꾸로 된 십자가겠죠. 거꾸로 된 십자가. 어, 오컬트에서 이제 기독교를 모, 십자가를 모독하는 그런 어떤 상징인데 거꾸로 된 십자가. 어. 그래서 이제 얘가 그 추진하는 게 이제 스타링크라든지, 이제 스타링크는 이제 CBDC 체제로 가게 됐을 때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짐승의 표가 이제 궁극적인 목표죠. 근데 이 CBDC 체제로 가게 됐을 때 이 인터넷이 다 연결이 돼야 되거든요. 이거는 인터넷이 연결이 돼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어떤 오지라든지 이런 데다가 전부 다 어떤 그 기지국을 세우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또 위성으로 위성으로 한 뭐 한 오만 개 정도 쏘는 것 같은데 그렇게 그 정도 이렇게 적에도 위성을 쏴갖고 모든 것이 이제 인터넷이 다 어, 잡을 수 있게 인터넷으로 어, 완전한 감시 통제가 가능하고 씨비디씨로 가면은 이제 궁극적으로 칩 임플란트로 가면은 어, 완전히 어떤 coverage 되게 그러니까 감시 추적 통제가 가능한 그런 걸 이제 추진하는 애가 얘잖아요. <laughs> 그래서 얘가 이제 트위터를 X 수비학적어 육으로 최근에 바꿨다.